안녕하세요. 2026년 1월 12일 취준생에게 필요한 6가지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6개나요? 알찬 한 주가 되겠네요.
먼저 K-뷰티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더마코스메틱 아시죠?
피부과에서 쓰는 기능성 화장품이요?
맞아요. 그 시장이 5년 만에 8배 성장했어요.
8배요? 폭발적이네요.
기능성 화장품 생산액이 7조 3,515억 원, 사상 최대예요.
대기업들 반응은 어때요?
LG생건이랑 아모레퍼시픽이 전담 조직까지 만들었어요.
그 정도면 K-뷰티 미래가 더마 코스메틱에 달렸다고 봐도 되겠네요.
업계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화장품 쪽 취준생이라면 주목할 만해요. 다음 소식은 뭐예요? 의료 AI요. 드디어 흑자 나는 회사가 생겼어요.
의료 AI가 돈을 벌기 시작했다고요?
씨어스테크놀로지가 영업이익 147억 원 전망이에요.
어떻게 흑자 전환한 거예요?
구독형 소프트웨어 모델이요. 병원이랑 기업이 월정액 내고 쓰는 방식인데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거든요.
다른 회사들도 따라가고 있어요?
뷰노도 영업 손실이 전년 대비 80% 줄었어요. 의료 AI 업계 전체가 수익성 궤도에 올라가는 거군요. 미국이랑 중동까지 글로벌 공략도 본격화하고 있어요. 헬스케어 AI 쪽 관심 있는 분들한테 좋은 신호네요. 그런데요, 좀 답답한 소식도 있어요.
뭔데요?
외국인 유학생 취업 제한 문제요.
유학생이 일을 못해요?
단기 알바가 안 돼요. 유학생이 22만 6,507명인데 시간제 취업은 9.5%밖에 안 돼요.
근데 중소기업들은 사람이 없다면서요.
그래서 문제예요. 중소기업 82.6%가 내국인 구인난 호소하고 있거든요.
인력은 넘치는데 규제 때문에 못 쓴다?
단순 조립이나 포장 같은 건 허용해달라는 요구가 커지고 있어요.
제도 개선이 필요해 보이네요.
자, 이제 좀 신나는 소식 갈게요.
뭔데요?
LG K-엑사원이요. 정부 파운데이션 모델 평가에서 국내 1위 찍었어요.
국내 1위요?
13개 항목 중에 10개에서 1위예요. 글로벌 오픈웨이트 모델 기준으로는 세계 7위고요.
국내 AI가 세계 7위까지 올라갔어요?
더 좋은 건요, A100 수준 GPU에서도 돌아가는 고효율 설계래요. 취준생한테 의미 있는 부분이 있어요. LG AI 연구원이 K-엑사원 API를 28일까지 무료 공개해요.
무료요?
AI 에이전트 개발이나 배포 역량 쌓고 싶은 분들한테 기회예요.
꼭 챙겨야겠네요.
근데 반대로 좀 씁쓸한 소식도 있어요. 휴머노이드요.
요즘 핫한 분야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정부 대응이 뒷북이라는 비판이 나와요.
어떻게요?
산업부가 이제서야 휴머노이드 규제 검토 용역을 발주했거든요.
이제서야요?
정부 투자가 3조 원인데 중국은 208조 원이에요.
70대 차이네요. 로봇 기업들 반응은요?
67.2%가 관련 법이나 제도가 부족하다고 호소하고 있어요.
physical AI 쪽 취준생들은 좀 답답하겠네요.
그래도 중견기업 대상 GPU나 AI 장비 지원 정책은 주목해볼 만해요.
마지막 소식은 뭐예요? AI 예측형 보안이요. S1에서 올해 보안 트렌드로 꼽았어요.
예측형이요? 지금까지랑 뭐가 달라요?
기존엔 문제가 생기면 탐지하는 방식이었거든요. 이제는 문제가 생기기 전에 예측해서 막는 거예요.
미리 감지한다?
AI가 실시간으로 위험을 분석해요. 현장 관계자 83%가 도입 필요성에 공감했대요.
수요가 크겠네요.
특히 무인 매장 범죄가 3년 만에 3배 늘었거든요. 실시간 자동 모니터링 시스템 수요가 폭증하고 있어요.
그럼 관련 채용도 늘어나겠네요?
AI 보안 솔루션 개발 인력 채용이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에요.
보안 쪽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하면 좋겠네요.
오늘 6가지 정리하면요. 더마코스메틱 급성장, 의료 AI 흑자 전환, 유학생 취업 규제 논란, LG K-엑사원 1위, 휴머노이드 정부 뒷북, AI 예측 보안 부상이에요.
취준생 입장에서 놓치면 안 될 흐름들이네요.
서울경제 AI PRISM 취준생 뉴스였습니다.
경제용이었습니다.